안녕하세요. 솔박사의 탐구생활입니다. 이 안에 들어있는 동물은 누구일까요? 어머나! 너 왜 그래? 아, 가짜였군요. 이 집의 진짜 주인은 바로 전갈 가리입니다. 이 친구는 아시안포레스트 전갈이고요. 전갈은, 전갈은 무척추동물입니다. 이 녀석은 십이 센티미터에서 십육 센티미터까지 크고요. 다른 전갈보다 좀 더 큽니다. 곤충, 양서류, 쥐 등을 먹고 저희 집에서는 슈퍼미럼을 줍니다. 아, 이 하얀 가루는 칼슘이라는 건데 칼슘이 없으면 뼈가 이상하게 자랄 수도 있어가지고 칼슘을 저희 집 동물들은 꼭꼭 챙겨 먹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시안포레스트 전갈은 십 년, 십 년 동안 살고요. 키우는 사람, 전갈 중에 키우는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. 원래 이 집의 주인은 두 명이었습니다. 바로 전이와 가리. 그런데 갑자기 이상하게 가리가 전이를 먹었습니다. 이상 가지고 구글에 찾아봤더니 사, 전갈도 사마귀처럼 결혼할 때 암컷이 수컷을 먹는다고 하네요. 지금 가리는 저희 집에서 지낸 지 일 년이 됐습니다. 그리고 전갈은 독이 있지만 생명에 위험을 줄 정도로 위험한 독은 아니어서 그렇게 걱정을 하진 않아도 되지만 독을 주의하시긴 해야 됩니다. 저희 가리를 멋있게 보셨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